감스트님 별풍선 100개 너무 고맙지 뭐야.
안녕하세요.
네? 짭스트님이시죠?
이 뭔 개소리야!
저 옆에 의자 제 건가요?
어이가 없네.
오시자마자 실수하시네요.
아!
네.
씨발! 그럼 지금 가도 되나요?
그래요? 나가셔서 얼마나 걸리시죠? 네. <laughs>
내가 봤을 때는 계속 물타기에 끌려다니면서 이랬다 저랬다 이렇게 하면은 거의 개노잼이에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부족한 저에게 큰 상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네. 감스 팬분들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아니 제가 오늘 저 밥 먹으러 왔거든요.
네.
밥 좀 차려주세요.
아, 제가 원래 차려드리려고 했는데 장어 시켰는데 괜찮아요?
네. 네? 갑자기요? 갑자기 왜 장어 시켰어요?
아니, 장어를 좋아하신다 그래가지고.
아 좋아하는 거 맞는데 갑자기 왜 그때 또 피해 드려가지고.
네. 네?
아 뭐야?
그냥 날아갈게.
그때 제가 가면서 이제 표정 보니까 너무 뭔가 화나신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죄송하다고 쪽지를 보내려 했는데 안 보내는 게 보라잖아요 사실.
네. 했는데. 아, 그러면 지금 면상에서 제대로 사과하시죠.
예. 미안합니다.
주머니에 손은 좀 빼주셨으면.
미안합니다. 네. 제가 사과했죠? 네. 네.
<laughs> 감정수용소 잘 봤어요.
아니 어떻게 보셨어요?
진짜 재밌게 봤어요, 저는.
아니 그러면 저 어떤 부분이 가장 재밌었나요?
꽁트.
뭐 예를 들어서 뭐 있잖아요. 뭐 어떤 게 아니 안 봤네.
아, 봤어요. 저 진짜 그것 때문에 잠 못 잤거든요?
왜 잠을 못 자요?
아, 그럼 왜 이렇게 재밌게 하세요?
오, 예, 저 물 좀 갖다 주세요. 물 좀.
아, 네네.
이거 뭐야?
아, 제 나름의 여기 이게 그 미래바 느낌으로다가 오빠가 저희 집에 온 미래바 첫 게스트예요. 그래서 이제 그 미래바 이제 컨텐츠 미렬쇼라고.
남상열에 그걸 합쳐가지고.
네, 근데 여자가 진행을 하는 거죠. 탓을 한다.
죄송한데 혹시 요가복도 있나요?
네. 아, 저 요가 강사였어가지고 저.
아!
네. 아, 뭐 원하시면 아이템 장착하고 같이 나올까요?
아니 그게 아니, 아 진짜.
잠옷이 마음에 안 들었네.
아니 그게 아니라, 나도 일부러 그래서 이렇게 입고 왔어 이렇게.
아, 바꿔올게요. 장어인데 기름이 많으니까 느끼한데 진짜. 그리고 해산물이잖아요. 민물고기는 술 안 먹고 먹으면 체할 수도 있어요, 진짜로.
이 뭔 개소리야!
큰일 나요. 아, 혹시 몰라서 내가
미안하다. 혹시 몰라서.
복분자를 시켰어요.
가시죠 여러분들. 예.
다리.
여기 어깨춤을 추며 먹는다, 안 먹는다, 밥만 먹는다.
그거를 제일 조심스레 보시네요.
아니 깜짝 러브샷으로 먹는다 뭐예요?
말 그대로 러브샷으로 먹는다. 글자 그대로.
가? 해? 한번 해봐. 어쨌든 뭐 그전까지의 감스처럼 피했지만 이제 해. 이거 저 먼지털이게 이건 뭐예요? 아, 해리포터 좋아해요?
아, 네네. 아, 근데 이거 그냥 이쁘게 인테리어 하려고 샀는데 애들이 자꾸 먼지털이라 그러고 님부스천이라 그러고.
아니 빗자루구만. 아니 보니까 뭐 꽃 이런 거 좋아하는 이게 저기 저 이거 있구만. 이거 그거잖아. 이거 들국화.
얘는 물방울 페페. 너무 귀엽죠? 페페.
페페.
페페. 오빠 뭐 하나 드릴까요? 이거 공기정화 진짜 좋은데. 테이블 야자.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거부하지 않겠습니다. 이야, 기가 막히네 이거.
오빠 조졌다. 이제 오빠 나의 레옹, 난 오빠의 마틸다.
종이비행기 또 날려도 돼요? 아, 개새끼야! 온다고 이렇게 했을 때 어떤 느낌 받았어요?
네. 저는 진짜 뻥인 줄 알았어요. 억울한 줄 알고 아 뭐야, 아 뻥치지 마 이랬는데 오빠 진짜 오신다 그래서 개이득.
그 반말을 하자고요? 그러면 반말할까?
그래?
그래, 그렇게 하자 그럼.
응.
반말해.
그래 인지가.
아니 내가 반말을, 너는 왜 반말해?
나도 하라는 거 아니었어?
아니 내가 반말해야지.
나는.
너는 반말하면 안 되지.
알겠어요?
그래 나만 하는 거지.
어. 그래.
예.
요. 오빠 손 되게 뽀얗다.
야, 이거 좀 마음에 드니? 이거?
아 너무 귀여워. 근데 마음 아파. 아파. 이것 봐. 우와, 오빠 다시 한 번 먹어주세요. 저 이거 마실 때 목 넘긴 그 목젖 있잖아요.
왜?
그거 한 번만 보여주세요. 오, 남자 다리. 어?
장어시킨 지 얼마나 됐어, 장어시킨 지?
장어 치킨지요?
응.
빨리 먹고 싶어요. 왜요?
어? 배고파가지고, 배고팠어.
아, 배고파가지고 화낸 거 아니지?
화르는 게 아니라 저 감스 스타일이지. 감스 방송 안 봤네.
아니, 아니, 맞지, 맞지, 맞지.
뭐 한 거야, 이거?
키보드.
이 사람이 이 선을 넘었어.
응.
꽁 받기 전에. 그럼 그게.
선을 넘었어?
아니,
아이, 농담, 농담, 장난, 장난. 에이. 장난이잖아요. <laughs> 아, 나도 너무 많죠.
뭐 궁금한 거 있니?
가면 어떻게 딱 막 무슨 막 그런 뭐 고추 행사 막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아니 진짜 모르니까 뭐 밤무대. <laughs> 오빠는 매운 거 잘 먹어요.
나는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아, 못 먹어요?
이게 우리가 좀 안 맞는 게 있구나.
아니죠. 그러면은 같이 나왔을 때 내가 다 먹으면 되니까.
미안, 탄산수 한 병 더 갖다 줄래?
아, 네네네.
자, 먹어봅시다.
네네. 먹어보자고.
지가 오늘을 위해서 브라질리언 왁싱하고 왔다고 했잖아. 키스 갈 거라고 기억이요.
뭔 개새끼야!
그버르님 별풍선 30개 너무 고맙지 뭐야. 메뉴가 장어인 이유가 있나요? 빼빼로 사러 가기 귀찮으니까 장어로 빼빼로 게임 조지자.
장어 새끼 어떻게 이렇게 빼빼로 게임해 새끼.
이건 어때요, 오빠?
이걸로 빼빼로 게임 하자고?
막대사탕님 별풍선 30개 너무 고맙지 뭐야.
고고로 게임. 미래의 고고로 게임.
전자녀 단가 올리라 듣기 싫다.
똑똑똑 들어갑니다.
아니 누구세요?
미래용 똑똑똑 장어랑 같이 왔어요.
오픈했습니다. 아우 진짜 씨. 아 이런 것까지 해야 되나? 아 진짜 존나 열받네 진짜.
<laughs>
아 나 싸발 진짜.
아, 빨리.
아우 진짜 씨.
<laughs> 귀엽다리. 아, 빨리 먹어.
아우 진짜 씨. 나 씨.
내가 싸줘야겠네.
오케이. 자자자.
그러니까 오빠 뭐.
우수가 뭐예요?
이거 팔.
자!
환장아 여기다 뭐하냐?
예스! 아, 감사합니다. 씻고 갈게요.
리유오님 별풍선 30개 너무 고맙지 뭐야.
여러분 안녕.
걸어.
그빠.